복수할 시간이군.
그브 정글.
골치 아프구만.
아직까지는 승률이 100%예요. 4승 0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선을 다해봐야지.
살살 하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소라카잖아.
내 시간도 없어.
와, 소라카 상대로 원래 인베 가는 거 아닌데. 킬을 따긴 따네요, 신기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면 안 되겠다. <clears throat> 괜찮네요, 그래도.
몸 좀 차려.
스펠도 빼고. 저분 큰일 났다.
움직이는 걸 보는 게 더 재밌으니까. 막다른 골목이야.
제가 플 뺀 곳을 잘 가줘야겠는데요, 요번 판은. 정글이야 뭐 포션 하나라도 먹으니까 상관없는데
멍친 것 같나?
다른 라인이 좀 불안.
덤벼봐. 운이 좋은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3렙 4렙 찍고 top 갈게요.
장난칠 시간 없어.
아이! 이거 몇 번이나 실수하는 거야, 이거를. 아니, 바보. 바보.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진짜 바보다. 맨날 실수해.
좀 차려.
벌써 온다고?
싸울 생각이라도 있어. 죽겠다.
레벨 괜찮거든요.
덤벼봐.
top은 그렇게 단단하지 않은 블라디고 top 가야겠다. 이건 딸 수 있어요. 블라디 풀
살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졌던 거 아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느낌 좋은데요? 승률 100% 5승 0패까지 하겠는데? 파란 색깔.
복수할 시간이고.
아직 전멸도 남아있고 5승 0패 갑시다. 5승 0패.
골치 아프구만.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뭐 gold, silver 이런 곳에서의 100%가 아니라 다이아 3tier에서 승률 100%니까?
좀 간지러. 몸 좀 사려. 복수할 시간이군.
시야 있는 거 아니야? 아, 아깝다.
운이 좋은 것 같나?
아, 지금은 뭐 딱히 갱갈 곳이 없어요. 굳이 간다면 top이 좀 괜찮겠네요. Top. 블라디 4렙. 역갱은 확실히 가능해요. 리신보다 제가 템 잘 나왔으니까 레벨도 높고.
살살 하라고.
와드가 있는지가 문제인데 쉔 점멸풀 가능하고요. 아, 도발 점멸. 쉔 궁 타야지.
피 흘릴 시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나이스.
그런 물고기지.
이제 저는 top급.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6렙이 아니라서 내가 이기긴 하는데.
막다른 골목이야.
<laughs> 얼쑤. <laughs>
막다른 소리지.
좋아, 좋아, 좋아. 용사 나왔어. 와, 에코 시몰 나왔어요, 시몰.
이 아프구만.
우리 팀도 잘한다. 승률 100% 이건 확정이네요, 확정. 5승 0패. KDA도 요번 판에 죽지 않고 킬러시 올리면은 4.0까지 올라가겠고.
장난칠 시간 없어.
좋아, 좋아. 카직스 별로 안 좋아요. 하지마, 하지마요.
살살 하라고 치.
그브가 짱이야, 그브가. 카직스 고립 딜이, 그브는 고립을 안 해도 나와요. 그냥 Q만 맞춰도 고립 딜이 나와, 거의.
이 흘릴 시간도 없어.
좀 과장을 좀 보탠다면.
사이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봐.
여기다가 궁 쓰고 싶은데 없나봐요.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궁 데미지가 지금 400 맞나?
이 아프구만.
아이고, 아. <laughs> 이거 벽이랑 벽 빨리 뽑기랑 벽에다가 Q 썼을 때가 진짜 너무 너무 가슴 아파요.
갔나? 몸 좀 사려.
mana가 없긴 한데 궁 쓸 mana만 생기면은 잡을 것 같아요.
복수할 시간이고.
궁 mana 100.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편해 편해. 킬 먹기 편해.
장난칠 시간 없어.
Mana 곧 생기니까. 아, 안 생기네. 하나 더 밀고 갑시다. 쉔 궁도 있으니까 리신이 온다고 해도 죽진 않을 거예요.
하자는 소리. 운이 좋은 것 같나?
아이템 트리는 요무, 멜모셔스, 양날도끼, 최후의 속삭임 가시면 돼요. 방관템으로.
살살 하라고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명타도 좋긴 한데 저는 이게 더 손에 익더라고요.
학살 중입니다.
그냥 맞추기만 하면 되니까. 스킬. 치명타는 또 BF가 비싸잖아요.
골치 아프구만.
지금은 방어력 관통으로 가시는 게 아이템 뽑기도 쉽고, BF 1350원 이거 정글러한테 생각보다 큰 돈이라서 하위템 저렴하고 딜 잘 나오는 방어력 관통 가세요. 방어력 관통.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리신도 피 없네.
잠잘 시간이.
3렙차.
몸 좀 사려. 이리 좀
아, 아까비. <laughs> 이게 말이 돼요? 정글러가 이 라인 클리어가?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정글러가 무슨 라인 클리어를 이렇게 잘해. 지금 근데 또 웃긴 게 그레이브즈가 너프 먹은 다음에 아예 안 보이잖아요. 이거 진짜 완전 진짜 숨은 꿀이에요. 숨은 꿀. 강추합니다. 강추.
운이 좋은 것 같나?
카직스 하시는 분들 카직스 하지 말고 이거 하면 분명히 점수 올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렵지도 않고 챔피언 자체가 뭐 보지도 않고 그브 정글했네 던짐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지만,
장난칠 시간 없어.
뛰어봐. 움직이는 걸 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덤벼봐.
나 너무 중요해.
복수할 시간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콤은 안 되겠다. 내가 mana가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 살아, 친구.
요음 나온. 아, 타워 깹시다. 타워 깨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미 게임 끝나긴 했는데 타워 깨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서 요우무랑 신발은 무조건 헤르메스가 좋아요. 다른 템들은 다 안 어울려요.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그브한테. 헤르메스가 제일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복수할 시간이군.
저거는 저렇게 들어가도 본지는 게 아니야. 죽으면 안 죽잖아. 쉔도 너무 잘 크고.
마자는 소리냐. 뛰어봐. 움직이는 걸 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베인 잡아볼까요? 아깝다. Q 저거 막타 맞았으면 잡았는데. 아마 피 궁 맞아서 별로 없을 거예요. 한 200 정도 남았으려나? 다 맞았으면 안 죽었을 리가 없어.
덤벼봐.
전장의 지배자.
겁나 세. 완전 세.
장난칠 시간 없어.
근데 딜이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
나.
아, 나 죽나? 죽기 싫은데? 오!
전장의 화신.
<laughs> 바보야.
전장의 화신.
방금 바보야가 나보고 한 소린가? <laughs> 아무튼 네모난 가슴이다. 이러면 방어력 관통 53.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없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겼네요. KDA도 집에만 있으면은, 지금 우물에만 있으면 아주 7, 8, 8.0? 8.0이면 아주 준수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골치 아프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던져도 이기지요. 상관없지요. 아, 그리고 E는 한 발 쏘고 나서 쏘세요.
살살 하라고 친구.
쓰세요. 안 그러면 탄약이 늘어나지가 않아서 E를 딱 쓰면은 탄약 하나 더 추가로 생기거든요. 근데 두 개일 때 쓰면은 아무것도 안 생겨요. 그냥 대쉬.
마자는 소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칠 시간 없어.
나 저 죽을 줄 몰랐다.
심할 시간이고.
죽으면 KDA 반토막 빠집니다. KDA 관리해야 돼. 뱃살 관리하는 것처럼 관리해야 돼.
운이 좋은 것 같나?
아까 용을 안 먹었네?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전설의 전장의 화신.
좀 사려.
더블 킬.
용도 뭐 어렵지 않아요.
잘 생각하고 친구. 운이 좋은 것 같나?
와, 스코어 안쓰럽다. 어떡해. 27대 5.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1111 1111. 써레.
마자는 소리냐?
전설.
소리 많이 오르겠다. 4.0. 포우에서 4.0 이상이면 빨간색이거든요. 빨간색 되겠다. 5승 0패. 거기다 다이아 3에서 2로 가는 승급전. 그브 정글에 완전 빠져들었어요. 4.7. 일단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